안녕하세요. 이브입니다. 네, 교육에 올인했던 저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사람이 전화를 받지 않고 해서 이제 전화기에 대고 이제 메시지를 남겼잖아요. 여러분들 저 같은 실수 하시지 마세요. 무슨 문제가 있고 분란이 있을 때 절대로 메시지를 남기지 마세요. 그게 어떻게 악용이 될지 모릅니다. 제가 남긴 메시지를 가지고 이 사람이 경찰을 불렀던 거예요. 그래서 경찰이 저희 집에 오게 됩니다. 근데 이게 이민 일 세대들이고 그분은 나보다, 저보다 더 빨리 이제 미국에 오셔서 살았던 거예요. 지금 한, 한 삼십삼 년, 사 년 정도 현재 되시겠네요. 그 태권도장 사범이. 그래서 그 사람 영어를 정말 하나도 할 줄 몰라요. 그 단말마 수준이세요, 그 사람은. 근데 그 사람과 이제 그 태, 그 블랙 벨트 심사를 했던 그 아이의 그 부모 와 그리고 그 사람의 딸, 관여한 딸이 이제 경찰을 불렀던 거예요. 경찰은 와서 경찰한테 제가 threaten을 했고 위협을 하고 협박을 했다고 자초지종을 다 빼놓고 얘기를 한 거예요. 이, 이때부터 상황이 트위스트가 된 거예요. 제가 victim인데 저희 가슴에 피눈물이 흘렀는데 이 사람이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당시에 비비비를 찾아보고 있었어요. 비비비에 신고를 사실 했죠. 하고 있었는데 비비비에 또 보면 그 전 이제 내역들이 나오더라고요. 그것도 제가 처음 알았는데 여러분들도 어떤 곳 갈 때 이제 비비비 같은 데 한번 살펴보세요. 이미 이 사람의 만행들이 신고가 몇 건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어떤 분은 이게 삼 년치를 했는데 칠천 불을 삼 년치를 한 아이의 이제 디스카운트를 받아서 했는데도 넣었는데 이제 몇 달 하고 너무 이제 소극적이고 또 불성실해서 이제 그만두는데 돈을 돌려주지 않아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신고가 들어와 있더라고요. 이 사람은 말하자면 상습범이었던 거예요. 블랙 벨트 돈 받고 파는 모조조조 도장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거를 경찰한테 보여주니까 경찰은 처음에 기세 등등 하던 걸 이제 하고 어 네가 이제 threaten한 게 인정이 되니까 그건 가지 말고 이런 일이 있으면 네가 이제 법원을 가라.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갔죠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참을 수가 없었어요. 더 이상. 사- 제가 이 정도로 일로 제가 이렇게 트위스트되고 저희 자식이 걸렸는데 이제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길로 이제 그, 음, 그 로펌에 연락을 하게 됐어요. 로펌을 이용한 이유는 여러분 제가 이제 그 올린 영상 중에서 교통사고 영상이 있거든요. 이제 그때 당시 이제 제가 한인 변호사를 섭외를 해서 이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일이 여의치 않았고 이제 실망이 너무 컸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이런 한인들과의 또 문제는 한인 변호사를 쓰면 이분들이 정확하게 도움을 주기가 어려워요. 양쪽을 다 알고 있을 수도 있고 다 이제 연결이 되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냥 로펌으로 연락을 했습니다. 끝까지 가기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.
그랬는데 로펌에는 어, 우리의 자랑스러운 네, Korean American 일 점 오 세가 계시더라고요. 변호사로. 네, 그분과 제가 이제 음, 의논을 하고 상담을 하고 또 그분께 이제 letter도 다 받고 이제 법률적인 그걸 다 받았을 때 이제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거는 이제 형사는 아니고 민사다. 민사 중에서도 그렇게 큰 건은 아니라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 있다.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실질적으로 큰 저기가 없으니까 이제 small claim으로 가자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small claim 요건에는 그 법률 대리인이 같이 갈 수 없습니다. 이제 음, 법정 통역을 하시는 분은 갈 수 있지만 이제 당사자들만 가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법 이제 small claim으로 갑니다. 가면서 이제 그 과정에서도 이쪽에서 이제 small claim 제가 요청을 한 걸 받지 않아서 애를 먹었어요. 그래서 결국 사람을 사서 직접 전달을 하고 네, 그거를 이제 전달한 사인을 받고 해서 이제 진행이 되었는데요. 그 이제 small claim 당일날 가니까 음, 그 기세 등등했던 경찰까지 불러서 트위스트를 시켰던 당사자들 중에서 아무도 나오지 않았더라고요. 그 딸도 네, 딸도 아마 이제 법원에까지 나오기는 음, 그랬나 보죠. 네. 그래서 딸도 나오지 않았고 그 black belt 어, 했던 그 부모도 나오지 않았고 이 사범과 사범의 그 법정 대리인 이제 법정 어 저기 뭐냐 통역 하시는 분만 나오고 저희는 저 두 부부가 나갔죠. 그래서 이제 얘기를 쭉 하는데 다른 케이스들과 같이 진행이 되었는데 다른 케이스들에 대해서는 판사가 가타부타 말을 안 하고 이제 끝냈는데 제 케이스에서는 딱 얘기를 듣고 끝, 끝에 하시는 말씀이 당신이 원하는 그 당신이 요청한 돈에 당신 이자도 받을 거지? 이자 계산을 그 말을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원하는 대로 이제 이기긴 이겼다, 승소는 했구나 싶었지만 제가 그랬습니다. 만약에 아이들 상대로 이런 부조리를 저지르는 사람들한테는 어떤 처벌이 간다면 나는 이 돈을 받지 않아도 되지만 그럴 수 없고 이건 small claim이니까 나의 돈을 받겠다. 단 이 사람의 돈 one penny도 저는 바라지 않는다. 내 돈만 받겠다. 그렇게 하고 이제 끝이 나고 이제 며칠 며칠 내로 이제 제가 낸 증거들 다 등기로 오고 판결문도 왔어요. 이 사람이 내가 원하는 를 한 달 내로 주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받았습니다. 근데 이제 그 받는 과정에서도 바로 오지 않고 한 달 내인데 삼 주가 지나도 안 오더라고요. 악랄한 사람이에요. 그 이런 악랄한 사람 상대로 하다 보면 저도 다 같이 또 날리지가 올라가요. 그래서 제가 알아보니까 이 어떤 판결문이 났을 때 그걸 이행하지 않으면 특히 small claim 같은 것 한 달 정도 났다. 그때 이행이 안 되면 한 달이 지나가는 시점부터 sheriff를 대동하고 그쪽으로 쳐들어갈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기도를 했어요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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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을 보내지 마라 마라 마라. 그러면 이제 Sheriff를 데리고 네, 제일 바쁜 시간대를 제가 그 도장으로 가고 싶었어요. 근데 음, 한 달에서 딱 하루 전날 체크가 도착이 돼서 그 케이스는 그냥 끝이 났습니다. 그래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교육에 올인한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에요. <laughs> 저 같은 사람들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그 MIT 사건이 지금 계속 불거지고 있고 해결이 안 되는 게 이 교육을 올인한 사람들을 건드렸기 때문에 음, 네, 우리는 그걸 묵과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제 생각에도 이렇게 이 extra curriculum, 모호한 extra curriculum으로 이제 어, 입학 사정관들이 해결을 할 때 이 어떤 문제가 날 때 이거를 우리가 누구라도 수긍할 수 있도록 정리를 해주지 않으면 공신력은 더 떨어, 떨어지게 되고 미국의 maybe 누가 알겠어요. 나중에 더 큰 예, 입시의 허점들이 나타나서 입시 체제가 붕괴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꼭 그 MIT 당국자들이 음, 우리들이 납득할 수 있는 그 해결 방안을 해줘야 될 것 같다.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